저는 늦가을에 심은 아네모네와 라넌큘러스를 바깥창에 두고 키웠었고요. 영하로 심하게 내려가는 밤이 아니면 웬만하면은 다 밖에 두었고, 낮에도 영하로 떨어지더라도 밖에 둔 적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영하라고는 해도 기본적으로 올해 겨울은 작년보다는 따뜻했기 때문에 엄청 낮은 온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라넌큘러스랑 아네모네의 생육 최저 온도가 5도라는 걸 감안하면은 상당히 낮은 온도였는데도 불구하고 잘 버텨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버텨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가을부터 꾸준하게 바깥 온도를 경험하게 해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키우고 있다가 느닷없이 바깥 온도에 내다 놓으면 영하가 아니라 영상 2도, 3도에도 이파리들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식물들이 온도를 천천히 체감하는 경우에는 냉해로 죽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스스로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탄수화물을 당으로 전환시켜서 수액에다가 이제 그 당을 녹여가지고 설탕물로 만들어서 그 얼음이 어는 온도라고 하죠. 빙점을 낮춰서 이렇게 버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네모네와 라넌큘러스라고 하더라도 생각보다는 낮은 온도도 이렇게 견딜 수는 있습니다. 다만 온도로는 견딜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 혹은 비가 내리는 날에는 바깥에 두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 이유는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 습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이파리에 물이 묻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파리에 흰가루병이 생기기가 매우 쉽습니다. 흰가루병은 흔히 덥고 그 다음에 통풍이 잘 안 되는 습도 높은 환경에서 잘 생긴다고 하고 있는데요. 제가 경험했을 때 흰가루병은 여기에 플러스로 뭔가 이렇게 온도가 되게 높았다가 상대적으로 온도가 떨어지면서 광합성을 충분히 못하는 상황에서 습도가 높아졌을 때, 그럴 때 뭔가 이렇게 면역 관리 시스템에 조금 문제가 생기면서 그 흰가루병이 생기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해 키우면서 봐도 밖에 무작정 내놓았을 때보다는 비가 오는 날 혹은 눈이 오는 날 이렇게 추우면서도 습한 환경에 좀 처해지게 되면 흰가루병이 좀 잘 생겼어요. 그래서 저처럼 만약에 이제 밖에 두고 키운 분들이 계신다면 꼭 안으로 들여서 키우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눈이 내리네요. 정말 좀 당황스러운 마음이긴 한데 또 차분해지는 것도 같습니다. 아무쪼록 올 겨울 우리 꽃 잘 키워서 봄에 예쁜 꽃 보면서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